안녕하세요. 매일 새로운 정보를 드리는 채널 보상과배상TV입니다. 자, 오늘은 제가 이제 사례 한 개를 설명드릴 건데요. 어떤 내용이냐면 우리가 이제 교통사고로 부상을 당하고 쭉 치료를 하고 소송을 할지 아니면 합의를 할지 결정하는 경우가 있죠. 근데 전문가를 선임한다고 하더라도 예를 들어서 손해사정사를 선임했다면 소송 안 가고 합의로 끝날 거고요. 그리고 변호사를 선임했다면 손해사정사와 마찬가지입니다. 절차는 합의를 먼저 해보고 금액을 주장을 하고 그 금액이 안 받아들여졌을 때 이제 소송을 진행하게 되는 거죠. 자, 이번 케이스는요, 소송하기 전에 보험사하고 합의 과정에서요, 소장이 접수가 되기 전에는 누구하고 합의를 하냐면요, 일단 지금 입원 치료할 때 그 담당자 배정돼 있을 거 아닙니까? 그 담당자하고 합의를 하게 됩니다. 근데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항상 말씀드렸었죠. 그 담당자는요, 합의 권한이 어디까지다, 그리고 결제 금액 이게 영구장애로 산정할 건지 한시장애로 산정할 건지, 아니면 이게 약관상 계산할 건지, 아니면 소가로, 소가라는 거는 우리가 법원 산출 방식입니다. 이 소가로 계산할 건지 그거에 대해서 권한이 딱 정해져 있는데요. 담당자는요, 위에 송무팀의 승인을 못 받으면요, 소가로, 즉 법원 산출 금액 기준으로는 계산을 못해요. 그리고 영구장애, 이 담당자가 만약에 영구장애를 판정한다라고 하더라도요, 이 의료팀, 의료심사팀의 결재를 못 받으면 영구장애로 결재를 못합니다. 그러면은 결국은 담당자 권한에서는 한시장애 그리고 약관상 지급 기준 이걸로 계산하게 된다라는 거죠. 제가 말씀드릴 이분 같은 경우에는요, 일단 십자인대 파열로요, 담당자하고 합의 과정 중에 담당자는 의료심사팀의 14.5% 영구장애라는 결재는 받았어요. 대신 이게 특인 기준, 그러니까 법원 산출금액 기준으로는 결재를 못 받은 거죠. 그래서 결국은 소장이 접수되기 전에 담당자 권한에서는 한 8천에서 9천 정도밖에 결재가 안 났어요. 그래서 결국 저희가 주장한 금액이 1억 3,600이었거든요. 정확하게 소장을 작성했고 소장을 접수했습니다. 자, 소장을 접수하게 되면요, 우선 경찰서나 병원 등의 사실조회 신청을 하죠. 저희는 이제 사실조회 신청을 다 한 상태였고 의무기록이 도착하고 나서 법원 신체감정 신청을 했거든요. 신체감정 촉탁 신청을 했는데 보험사 송무팀에서 연락이 왔어요. 사실 그렇거든요. 저희 같은 경우에는 이 사건이 많기 때문에 웬만한 송무팀 담당자들은 저희 사무실은 다 알아요. 그래서 연락이 왔는데 우리가 소장 들어가는 예상 금액이 얼마냐, 1억 3,600만 원이다. 자, 그러면은 송무팀에서 팀장 결재하에서 1억 3천만 원까지 합의를 하고 소를 취하면 안 되겠냐라고 해서 저희는 이제 의뢰인하고 이야기를 했습니다. 자, 우리가 소장 예상되는 승소했을 때 그리고 신체 감정이 우리 원하는 결과대로 나왔을 때 한 1억 3,600 정도 산정이 되는데, 물론 거기에서 이자하고 그리고 변호사 소송 비용까지 더하면은 대략 한 1억 5천 정도 되겠죠. 그 정도 산정되는데 지금 보험사에서는 1억 3천에 합의하자라고 한다. 송무팀에서 연락이 왔다. 그래서 의뢰인 의견을 물어봤고요. 의뢰인은 아, 그러면은 1년 정도 시간을 끌지 말고 그냥 1억 3천에 합의하겠다라고 해서 이거는 소장이 접수되고 한 한 달 정도 지나서 송무팀에서 연락이 와서 1억 3천이라는 결제금을 받은 거예요. 자, 보세요. 소장이 접수되기 전에는요, 보험 담당자하고는 8천만 원에서 9천만 원 정도 이야기가 됐는데 소장이 접수가 되고 나니까 송무팀에서는 1억 3천 얘기합니다. 자, 결국 이런 겁니다. 영구장애가 확실하고요. 이게 금액적으로 나중에 소송 가서 큰 이변이 없겠다. 물론 14.5% 장애가 안 나오고 9.6% 장애가 신체감정 결과에서 나온다면 금액은 떨어질 수 있겠죠. 근데 그 위험성까지 고려한 겁니다. 왜냐? 아무리 9.6% 영구장애가 나온다 하더라도 처음에 보험사가 제시한 8천만 원 이상은 소송에서 받을 수 있기 때문에, 그리고 거기에 대한 이자, 변호사 소송 비용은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저희는 그냥 밀고 소송 밀고 나가자라고 이렇게 제안을 했던 거고, 의뢰인도 그거에 결정을 했고요. 근데 지금 같은 경우에는 예를 들어서 보험사가 1억 3천을 제시했다라고 하면 말이 달라지는 거죠. 왜냐? 9.6% 영구장애가 나온다면 그 1억 3천보다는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요. 자, 그래서 이 교통사고가요, 소송이 끝까지 진행돼야 되는 건 아닙니다. 중간에 이런 경우도 있고요. 송무팀에서 먼저 연락 와서 금액을 최대한 인정하겠다, 소치하고 합의하고 끝내자라고 하는 경우도 있고, 아니면은 신체 감정 결과가 나오고 나서 판사님이 조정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사건이 소송이 진행된다고 해서 끝까지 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빨리 종결될 수도 있다. 그리고 소장을 넣기 전하고 넣은 후하고 금액이 확연하게 달라질 수 있다. 그 점은 우리가 소송을 결정하거나 아니면 합의를 한다라고 했을 때 충분히 고려해서 내 손해액이 정확하게 얼마인지 파악을 한 다음에 사건 종결을 하는 게 가장 바람직할 것 같습니다. 자, 오늘 주제는 꼭 소송이 끝까지 진행 안 된다 하더라도 중간에 충분히 원하는 금액이 나올 수 있다. 이거에 대해서 말씀을 드렸고요. 오늘 주제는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내일도 새로운 주제를 가지고 오겠습니다. 오늘 방송 끝까지 봐주신 구독자분들 감사드립니다.